누나 똘사단 소개 동영상 보니까 누나 역할이 남심저격이라는데? 낭심저격 잘못 쓴 듯.
Drifting on the ocean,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, but there's nothing there for me.
요새 좀 몸이 힘들어서 하루 쉬어야겠다 이랬는데 갑자기 리니지 지원 떠가지고 리니지 또 지원 오지게 하다가 그거 구일도에 드래곤 팔찌 입혀놓고 좀 쉴까 했는데 갑자기 성태 오빠가 디코로 모이래요. 그래서 새벽에, 새벽에 모이래서 새벽까지 대기했다가 갔지. 사또, 성태 오빠, 가미, 랑쯔, 저, 소아 이렇게 여섯 명 있었는데 여섯 명이서 얘기를 한 거예요. 막 크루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이 카오스에 대해서도 얘기를 막 하고 얘기를 막 하는데 이제 우리끼리 다 모였으니까 그래 그러면 크루 만들자. 우리도 크루를 할 거면은 그냥 딱 진짜 체계를 잡아서 가자. 무슨 일이 있거나 어, 숙제를 들어가거나 뭐 할 때도 우리끼리 딱 얘기해가지고 앞으로 우리는 팀이라는 거를 이제 좀 인식을 봐가지고 앞으로 방제도 무조건 똘사단을 딱 달고, 응? 똘사단을 딱 달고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방송하자. 우리끼리 서로 밀어주고 어 우리끼리 이제 좀 똘똘 뭉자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처음에 이제 크루 이름을 정하기를 한 거야. 크루 이름을 딱 정하기로 했는데 크루 이름 뭐 할래? 딱 얘기가 나왔어요. 그래서 내가 처음에 그냥 똘끼 크루? 똘끼 사단? 어때요? 그랬더니 이제 반응이 그건 거야. 이게 만약 이렇게 이름이 들어가 버리면 성태 오빠가 만약 잘못해버리면 우리는 완전 아작난다. <laughs> 그렇게 된 거야. 아 그럼 이름 빼는 거 좋은가? 그래서 다들 이제 크루 이름을 얘기해봐라. 그랬더니 아무도 얘기를 안 해. 크루 이름을 아 뭐가 좋지? 뭐가 좋지? 이러면서 아무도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그러면 레피다 어때요? 이랬어요. 검색을 막 해봤지. 그 라틴어로 레피다가 멋있고 우아한 이런 뜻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레피다 크루 이렇게 되면 멋있는 사람들, 뭐 우아한 사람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우리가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으니까. 그래서 어 레피다도 괜찮은데? 레피다도 괜찮은데 이렇게 된 거예요. 근데 더 좋은 거 없나? 이랬는데 성태 오빠가 내가 이제 똘끼, 내가 똘끼 크루, 똘사단, 레피다 이렇게 세 개를 얘기했는데 그럼 그냥 똘사단 가자 이렇게 된 거예요. 똘사단. 그래서 아 그럼 똘사단 갑시다. 그래 이렇게 됐어. 근데 사또가 갑자기 아 역시 그래 그치 이 정도는 돼야지 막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. 어? 그랬더니 이름에 내 이름 정도는 들어가야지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뭔 말이야? <laughs> 우리가 어? 내가 혹시 너 똘사단의 그 사자가 사또의 산이? 그랬더니 맞대. <laughs> 사또의 산. 자기는 사또의 산 줄 알았대요. 그래서, 그래서 내가 뭐라고 생각했는 줄 알아요? 그래서 내가 뭐라고 생각했냐면 성태 오빠가 그 이제 법인을 내야 되잖아요. 법인을 내야 되는데 그 법인이 똘사단이면 이제 영어로 하면은 우리가 디에스디가 된단 말이에요. 디에스디 여러분 봐봐. 똘사단이니까 우리가 디에스디 이렇게 되죠. 뭐겠어? 다솜단. <laughs> 이것은 다솜단. 맞아, 아니야? 딴방 어그로들 엄청 난다고? 근데 나 좀 뭔가 아쉬워. 솔직히 오늘 여러분, 나는 우리가 이제 똘크루가 창상, 창설이 됐다. 우린 똘크루다. 우린 음, 똘크루 사단이다. 이걸로 나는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우리끼리 똘똘 뭉치자. 우리 화이팅! 앞으로 활짝 나가자. 우리 앞으로 빵 나가자. 나 이걸로 어그로 끌려고 했거든요. 근데 창단식이 있는 날 잘렸어요. 다솜단 화이팅! 맞죠? 여러분?
가자 오만.
디에스디 다솜단 수장님을 뵙습니다.
오만 고 오만 고.
어서 오세요. 제가 또 모든 면에서 제가 수장 아닙니까? 일단은 제가 하나하나 그럼 예를 들어줄게요.
오만 정도가
일단 제가 주작을 한번 써볼까요? 제가 왜 수장인가? 제가 왜 수장인가? 일단 서, 성태 오빠, 일단 수장 성태 오빠 있고, 사또 있고, 랑즈 있고, 가미, 그리고 소아 있거든요.
지금
일단 성태 오빠보다 제가 컨이 더 좋아요. 그리고 사또보다 아, 약간 다른 이미지, 나는 이미지가 좋아요.
터트리지 들어갔나?
아, 사또 그 말하다.
원거, 원거리는 여섯 시로 갑시다.
그래, 내가 이미지가 그 광고주들한테 엄청 좋대요.
여섯 시.
그리고 랑쯔는, 어, 랑쯔는
이추 망토는
레고야, 오만 오라고.
그러니까 나는, 어, 그치. 나는 이때까지 여러분, 난 박쥐가 아니야.
애니야 이거 끝나고 페이백 해드릴게요.
난 박쥐가 아니지. 왜? 랑쯔는 여기저기 나 <laughs> 랑쯔야 미안하다.
전 김창국을
<laughs> 오늘 우리 Crew 깨지는 거 아니지? <laughs> 미안하다 랑쯔야.
나랑 마대 형님이랑 버크릭이랑 파티 짤까?
랑쯔 이제 우리랑 계속 같이 하기로 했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
네, 거기에다가 다섯 개 달라니까.
저는 항상 저는 한 길만 가죠. 저는 알죠, 여러분?
공정이 나온 거야?
또 바그리, 바그리 발음 제대로 해주세요. 바그리. 가미, 가미보다 내가, 가미보단 그래도 내가 말 잘하지. 그리고 소아, 소아 난 무조건 알지.
버크릭이 짜고
소아, 소아보다는 내가 라인이 더 좋지. <laughs> 소아 라인보다는 내 라인
안 드릴게요. 이거 원거리는 좀 더 모이고 짤게요. 숫자 보고.
<laughs> 확실히 좋지.
정말 버크릭 아닌가 보다. 월드 파티 안 되네.
누나 똘사단 소개 동영상 보니까 누나 역할이 남심저격이라는데? 낭심저격 잘못 쓴 듯.
나 이미지, 이미지가 좋다고 딱 우리가 분야를 잡자고 하는 거예요. 분야를 잡자고. 그 분야가 뭐였냐면, 난 이미지라던데. 내가 이제 이미지가 너무 좋으니까, 인식이 좋으니까, 우리 Crew 중에서 성태, 사또, 랑츠, 가미, 다솜, 소아 이렇게 있으면 성태 오빠는 시청자가 잘 나와. 시청자로서 이제 게임 홍보지. 그리고 사또는 약간 어 이슈 메이커라고 하죠. 이슈 메이커. 사또가 이제 또 한 번씩 어그로를 끌면은 막 이슈가 엄청 되잖아요. 또 곡, 곡사또 한번 나와보내면 또 이슈 확 되니까 그런 걸 이제 이슈화 시키는 거. 그리고 랑즈는 이제 뭐 홍보 같은 거. 숙제 따오고 <laughs> 홍보 같은 거. 얘 또 그런 사람들 많이 아니까. 그리고 가미는 컨트롤. 가미가 이제 뭐 게임에 대해서 음, 게임 알려주는 그런 컨텐츠 같은 그런 거 잘하니까. 그리고 나는 이미지가 좋아서 이미지를 이제 좀 올리자 이거지. 그리고 소아는 완전 진짜 남심저격이지. 그리고 소아로 이제 녹았어.
약간 남심 이렇게 갔었거든요. <laughs> 어울리죠, 근데? 어울리지 않아? 딱 이게 어울리지 않아? <laughs> 맞죠? 우리가 딱 그냥 잘 짰었어요. 우리 디코에서 근데 이런 얘기를 거의 한 네다섯 시간 동안 한 것 같아요. 배고파 죽겠는데 얘기했던 것도 처음 가고 얘기했던 것도 처음으로 가고 뭐 아무튼 <laughs> 디코 얘기를 계속 약간 네다섯 시간 얘기해가지고 크루 이름 하나 지은 거였어요. <laughs> 저희 크루 이름 하나 지었습니다. 빠바바 파바 팜 빠바밤 이렇게 내가 구독해달라고.